오리 떡갈비.
어?
오리고기.
어.
오리고기 떡갈비.
이거 안 먹었잖아.
그러니까 떡갈비.
응.
오늘 오늘 짝짝 오리 오리 짝짝 떡갈비 떡갈비 짝짝. 박수. 예? 기억하셔야 돼요.
어.
자, 처음에 오늘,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 세 단계를.
응?
오리, 오늘, 오리, 떡갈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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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박수를 친다고. 자, 그걸 외우셔야 된다고. 오케이? 자, 오늘,
오늘.
그 다음에 오리, 그 다음에 뭐야?
오리. 떡갈비.
떡갈비. 오케이. 자, 준비, 시작. 오늘, 오늘, 짝짝, 오리, 오리, 짝짝, 떡갈비, 떡갈비, 짝짝, 오늘 짝, 오리, 짝, 떡갈비, 짝, 오늘, 오리, 떡갈비, 짝짝. 아주 잘하셨네. 네, 알겠습니다.